안녕하세요. 제도권 멤버십 여러분, 제도권입니다. 자, 이번에 멤버십을 시작하면서 4개월 차인데요. 제가 1월, 2월, 3월, 그리고 4월째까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담도 많이 되고, 사실상 이번에 장 올라오는 거 여러분들도 다 같이 보셨겠지만 올라올 때는 확실히 이제 흐름을 타고 업종을 잘 골라서 종목까지 픽하는 이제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좀 남들보다는 차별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도 뭐 방송을 거의 1년 넘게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2만 명 넘는 구독자들을 보유하고 있는 현재 상황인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이렇게 많이 빠지는 장은 진짜 처음입니다. 그래서 많이 당황스러웠고, 1400까지 갈 때는 정말 이 업이 제 업이 아닌 것 같았고, 정말 멘탈이 많이 무너지는 순간들이 있었는데, 또 한 일주일 쉬다가 또 바람 쐬고 오고 하다 보니까 시장이 안정화되는 그 과정에서 다시 자신감도 좀 찾고 종목도 드릴 수 있는 멘탈을 찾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멤버십 여러분들은 뭐 제 방송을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종목을 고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장 그리고 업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업종을 고른 다음에 종목을 보는 것은 이제 기본적으로 실적이나 테마 그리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추가된 포트를 공개 먼저 하자면 저는 KT의 가장 큰 비중을 실었고, 그 다음에 카카오입니다. 앞서 KG이니시스에 대해서 뭐 추천드리고 난 다음에 7%, 8% 오르긴 했지만, 그 다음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까지 이렇게 포함을 해서 일단 4월 포트를 짰고요. 이 안 좋은 시장은 아직까지 뭐 유효하기 때문에 종목을 드린다는 것 자체가 정말 부담스러워요, 저도. 근데 그렇지만 바닥에서 올라올 수 있는 종목들을 고르는 게 쉽지 않다고 좀 인정을 해주시면 저는 KT와 카카오, 이니시스까지 해서 일단 시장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외국인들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들이 2,600억 정도를 매도하면서 지금 약간 시장이 애매한 상황이긴 하죠. 급락 이후에 반등하고 여기 지금 횡보하고 있는 요 구간이라서 더 바닥까지 기다리시는 분도 계실 거고, 이제 폭락론자죠. 더 바닥까지 올 거야. 아니면은 개인들처럼 지금 뭐 백신 관련주, 키트 관련주, 그다음에 뭐 무작정 대형주 해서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바닥은 잡기 힘들다고 봤을 때 현재로서의 매수 타이밍은 1700 언저리에서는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그래서 분명히 이 기회가 뭐 있다고 보여집니다. 요렇게 흘러가는 거죠. 요렇게 어디 갔냐? 요렇게 흘러갈 겁니다. 그렇지만 현재로서의 대형주는 일단 기본적으로 LG화학이나 삼성 SDI, 삼성전기 뭐 이런 수급까지 유입되기에는 시간이 조금 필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LG화학이나 삼성 SDI, 전기가 올라오기 전까지는 뭐 그런 종목들 아시죠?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일단 당장 4월에 코로나 사태에 있어서는 보세요. 확실히 테마들이 있는 종목들은 분명히 힘이 있습니다. KMW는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실적도 확연하게 눈에 띄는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오르는가에 있어서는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서진시스템 마찬가지고요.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종목들은 오를 수가 없어요. 그거는 버티기도 애매하고 결과적으로 그냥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laughs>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버티는데 한계가 있고 잘 버티다가도 또 오르는 종목들 몇 개, 급등하는 종목들 몇 개를 뭐 의식하던 의식하지 않던 그런 종목들을 보게 되면 또 흔들려서 잘 버티던 것도 팔아치우고 뇌동매매를 하는 또 그런 상황 많이 겪어보셨을 테고요. 어쨌든 이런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 그리고 테마가 형성되어서 수급까지 들어오는 종목들은 오른다 라고 믿음을 기본적으로 가지시고요. KG이니시스 마찬가지입니다. KG이니시스는 먼저 다 보여드렸네요. <laughs> 자, 먼저 이거부터 하면은 KG이니시스는 NHL 한국사이버결제가 사실 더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 앞선 좋은 가이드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KG이니시스 그리고 NHL 한국사이버결제 둘 다 똑같습니다. 현재로서의 여러분들도 느끼시기에 단편적으로 현재 올라가는 종목들만 보자면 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삼성페이나 뭐 관련된 온라인 결제, 쇼핑, 모바일, 뭐 쿠폰 결제 시스템이 사용 안 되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주가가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국면에서 지금 예상치 못한 코로나 때문에 급락, 그리고 기술적으로 매우 큰 폭의 반등, 그리고 마침 시장이 또 그 온라인 교육, 그 다음에 뭐 화상회의 관련돼서는 저희 증권사도 알서포트랑 계약을 했습니다. 알서포트가 뭐냐면 화상회의 플랫폼, 화상회의 서비스, 원격 제어 뭐 등등 관련해서 알집 아시죠, 여러분들? 그 회사가 제공하는 이제 플랫폼 업체입니다. 그런 플랫폼 업체에 있어서 결제를 하려면 뭐 현금을 이체하거나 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모든 결제 시스템은 이 두 가지로 귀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성장성에 있어서도 분명히 현재로서의 주가 19,600원은 매력적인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제가 어저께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오늘 급등을 해버렸기 때문에 일단 급등하면은 매도한다는 기본적인 전제를 가지고 KG이니시스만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18,000원이나 혹은 여기까지 조금 보시고, 지금 뭐 아무리 그래도 꼭지 잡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KG이니시스는 당장 들어가는 것은 일단 보류입니다. 그렇지만 잘 제가 뭐 실시간으로 리딩 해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이 부분들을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에 1번으로 넣어두시고요. 두 번째는 머큐리입니다. 머큐리는 제가 보기에는 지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겁나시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4,000원까지는 제가 보기엔 좀 무리인 것 같고, 일단 급락, 갭, 지금 딱 요 갭까지의 저점을 보시고, 만약에 이게 무너진다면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면서 하락하게 되면은 뭐 다시 저점까지 가야 된다고 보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저점을 6,500원 정도에 잡아두고 손절 라인을 약 한 15% 정도 잡아두시고 머큐리 진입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딱 심플하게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아유, 제가 1시간 넘게 방송 <clears throat> 하다 보니까 목이 쉬었네요. 하루 종일 얘기하고, 저도 사실 소통 안 하시는 분들 또 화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도 사실 좀 힘듭니다. <laughs> 하이닉스 언제 사도 좋다. 하이닉스 보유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가져가시라라는 부분, 이 많이 보신 차트죠. 하이닉스 보유하신 분, 삼성전자 보유하신 분은 기본적으로 가져가시고요. 자, 4월의 핵심 포인트는 저는 KT입니다. 저도 어저께 사실 이 KG이니시스와 KT 뭐 몇몇 종목들, 머큐리나 이런 종목들은 VIP 방송에서 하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워낙 그 일반 방송에서 하락한 종목들을 많이 <laughs> 말씀드리다 보니까 좀 만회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분명히 생각하고 있었지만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면 제가 좀 만회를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반 방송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다 같이 공개를 해드렸지만 KT 관련돼서는 4월의 top pick 종목입니다. 일단 통신산업 KT 다 아시겠지만 이동전화, 그리고 인터넷, IPTV, 전용 라인, 기업 솔루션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매출액은 뭐 완만한 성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회사가 지금 보십시오. 이렇게 안정적으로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가 코로나 이후로 지금 급락해 있어요. 그러면서 현재 시장은 어떤 시장인지 잘 아시죠? 지금 자, 기본적으로 주가가 최근에 아까 이렇게 완만하게 하락하다가 급락했지만, 요 완만하게 하락한 부분은 5G 신규 단말기가 보급이 됐지만 마케팅을 엄청나게 했잖아요. 아시다시피 뭐 SK, LGU 플러스, 그 다음에 KT 서로 5G가 자기네가 최고다 하면서 마케팅비를 어마어마하게 쏟아부었어요. 그러면서 일회성 비용이 많이 나갔고, 그 다음에 1분기 이후부터 단말 보조금 감소, 마케팅비가 감소했어요. 어쨌든 실적 둘째치고 마케팅비가 줄었지만, 아, 이제 핸드폰을 하면은 5G를 고려해봐야겠다 라는 그런 여론에 대한 우호적인 인식은 분명히 갖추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마케팅비를 많이 감소시키면서 여론의 인식은 5G 관련된, 이게 사실 5G가 요금제가 비싸다 보니까 마진이 많이 남겠죠. 사실 회선만 깔아놓으면은 뭐 어차피 가입자 수로 그 영업이익이 산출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뭐 무선, 유선, 미디어 콘텐츠, 금융 정말 안정적으로 매출 구조가 나오다 보니까 일단 IPTV 뭐 MS 마켓쉐어 1위, 그다음에 콘텐츠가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증가하면서 VOD를 많이 보게 되고 IPTV 통해서, 그래서 미디어 콘텐츠 수익이 7천억 이상, 광고 수익 마찬가지죠. 이 TV를 보면서 시장에 KT에 주는 이익은 생각보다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까 주가 보셨다시피 지금 주가를 방어해내지 못한 부분들은 있지만 현재로서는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큰 주가 방어 전략 실패로 큰 폭의 하락이 오히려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테마는 일단 온라인 교육 있죠. 원격, 다 통신망을 사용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스트리밍, 게임, 기본적인 회선 다 갖춰야 되고, 그 다음에 모바일 사용량이 증가하면서 데이터 사용량 증가하죠. 요금제 늘어날 것이고 실적 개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엄청 많지만 뭐 말이 제가 빨리 좀 쉬고 싶어서 급하게 말씀드렸지만 내용은 이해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KT가 top pick이고 U 플러스도 마찬가지예요. 우여곡절 많고 1분기 때 마케팅 비용 때문에 뭐 좀 실적이 주가가 방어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큰 폭으로 하락하고, 마찬가지로 LGU 플러스도 시장에 반등하는 이 트렌드 자체가 분명히 이 네트워크 관련돼서는 좋은 흐름을 같이 업종 자체가 유지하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라고 LG 플러스 갖고 왔습니다. 두 번째 네이버입니다. 오늘 네이버가 많이 올랐어요. 어저께 제가 그 클라우드 서비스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은 모바일 쪽에 원격이나 교육, 스트리밍, 뭐 화상 뭐 이런 쪽 메모리 관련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클라우드의 네이버가 또 수혜를 받았어요. 오늘 6% 가까이 올랐습니다. 마찬가지 네이버를 추천한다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카카오 플랫폼을 저는 결코 가볍게 보기 힘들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카카오로 사실 수익 많이 났었어요. 지금 뭐 카카오는 우리 방송에 많이 언급되었던 종목 중에 하나고, 실제로 우리 15만원대에 사서 한, 글쎄요, 저는 거의 18만원대라고 보여지는데 그때 이익 내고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clears throat> 급락하고 나서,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clears throat> 급락하고 나서 200일선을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121선까지요. <clears throat> 정말 오늘 20시간 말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잠도 못 잤거든요, 새벽에. 그래서 15만 7천원이라는 현재 가격은 지금 딱 요 가격입니다. 딱 요 가격이에요. 차트를 좀 돌려보면 진짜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만약에 이 차트가 없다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카카오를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다시 추천드렸을 것 같습니다. 이때라도. 자, 카카오는 드디어 돈의 맛을 알았습니다. 사실 그동안 카카오는 카카오톡 그리고 뭐 몇몇 카카오 플랫폼을 통한 게임 뭐를 제외하고는 실적을 내는 그런 매출을 내는 방법을 잘 몰랐던 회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크게 욕심도 없었고요. 물론 광고를 실으려면 어마어마하게 실을 수 있었겠지만 무분별하게 카카오톡에 광고를 심는 방법이 아니라 좀 돌아가는, 우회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뭐 2018년에는 급락하기도 했었고요. 그렇지만 2019년도부터 2020년도 지금 눈에 띄는 실적이 여러분 보이실 겁니다. 물론 예상치긴 하지만 19년도에 제가 주구장창 카카오를 말씀드렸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카카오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비대면 컨텐츠, 언택트가 지금 유행이거든요. 언택트가. 마주치지 않고 하는 비대면 컨텐츠의 최강자입니다. 뭐 누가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자, 국내 1위 SNS 서비스임에도 불구하고 매출 구조가 단순했었습니다. 그래서 실적 개선이 더디었는데 valuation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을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카카오가 매출 구조를 보시면 재택근무 관련돼서 지금 카카오 재택근무 관련돼서 열풍이 불고 있죠. 열풍이라기보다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 구조가 돼버렸고, 컨텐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카카오톡 광고, 지금 카카오톡 열어보시면 메뉴에 갑자기 광고가 생겼어요. 그리고 내 아이디 바로 밑에 ad 해서 광고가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 그 광고료가 어마어마하게 비싸답니다. 전 국민이 쓰는 플랫폼 하루에 수십 번씩 들어가는데 거기에 매번 광고를 띄우려면 사실 얼마나 많은 광고비를 지불해야 되겠습니까? 카카오톡 광고에 많이 거슬리지 않는 아주 현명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명절이나 뭐 좋은 일 있을 때 선물 보내기 많이 하시죠. 선물 보내기에 대한 수수료, 카카오택시 앱 안 깔려 있으신 분 없으실 것 같고, 카카오 내비, 카카오 TV, 카카오뱅크, 카카오 결제, 게임, 그 다음에 웹툰 서비스 요새 젊은 친구들 많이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카카오 P2P, 제가 지난번에 언급드렸던 부분이 있었는데 1금융권, 2금융권의 대출 아파트 살 때 한 요새 투기과열지구에 40% 대출, 규제 지역에는 몇십 프로 대출 이러면서 어쨌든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그 틈새를 이 P2P, 이 카카오 플랫폼을 통해서 1억 5천이 모자라는 사람한테 연 8% 대신에 만기는 1년, 그리고 뭐 안전장치로 인해서 뭐 근저당권 설정 뭐 쭉 해놓고 이 안전장치를 믿고 연 8%를 줄 테니까 소액으로 뭐 100만 원이든 뭐 500만 원이든 1억 5천을 모아. 그래서 여기에 1억 5천이 필요한 사람은 사실 1억 5천이 문제겠습니까? 지금 더 큰 8%가 문제겠습니까? 8%가 문제가 아니라 더 큰 이자 비용을 지불하고라도 이 잔금을 치러야 되는, 혹은 뭐 중도금을 치러야 되는 상황의 니즈와 이 개인들의 수요, 8%를 받고자 하는 이 개인들의 수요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면서 중간에서 수수료를 취할 수 있는 이 카카오 P2P가 엄청나게 유행이에요. 카카오 투자라고 지금 제가 알고 있는데, 저도 옛날에 한번 하려고 했더니 이게 아마 1분 되면 마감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이 플랫폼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카카오 게임, 여기 했네요. 카카오 게임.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제가 모르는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가 수익 구조의 다변화 성공하면서 지금 우리나라 넘버원 비대면 채널의 최강자로서의 수익 구조를 천천히, 많이 거슬리지 않게 천천히 수익을 내고 있는 카카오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보시게 되면 많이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200일선에 딱 머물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바닥에 잡지 못해서 사고 나서 하루 이틀 혹은 뭐 많게는 1, 2주 빠질 수 있겠지만, 여러분 보세요. 내가 여기서 샀습니다. 예를 들면 추천을 너가 했지. 근데 오르나요? 안 오르죠. 빠져요. 심지어. 정말 힘든 시기겠죠. 정말 믿고 있었던 제도권이 얘기를 했는데 빠졌네. 하지만 그 다음 주가는 다시는 오지 않는 가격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시고 바닥에 살 수는 없다라는 걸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아무리 말씀드려도 <laughs> 저도 마찬가지고 당장 내일 올랐으면 좋겠고 모레 올랐으면 좋겠죠. 그 부분들을 조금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카카오에 대한 기본적인 기업의 성장성을 보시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짧게 하려고 했는데 또 방송이 길어졌네요. 여기 나왔네요. NHN 한국사이버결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V자로 완전 반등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KG이니시스와 NHN 사이버결제는 같이 보시면 되는데 다행히도 리딩 대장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KG이니시스도 마찬가지로 좋은 회사입니다. 말씀이 너무 빠르죠. <laughs> 죄송하고요. 자, 마무리입니다. 자, 레버리지 ETN 관련해서 원유의 가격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ETN입니다. 이게 사실 정말 무분별하게 정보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최대 이슈가 원유다 보니까 저도 어저께 그저께 1,800원대 추천드리고 지금 2,200원 됐거든요. 뭐 30%씩 오르고 뭐 이러는데, 뭐 지금 들어가시거나 뭐 여러분이 지금으로 사실 조금 많이 오르긴 했지만 어쨌든 원유가 20불대예요. 오늘 22불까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투자를 하시려면은 일단 바닥권을 잘 보시고 뭐 투자를 하시고 원유의 성장성을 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건데, 괴리율이라는 거에 대해서 뭐 괴리율이 원래 20%였던 게 30% 됐다가 60%를 좀 넘나든다 해서 선물과 그다음에 어쨌든 원유는 선물로 거래되거든요. 해외 선물에 상장되어 있는 그 배럴당 얼마라는 그 가치를 가지고 이 가치의 종가, 즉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 5시 반에 마감되는 그 종가를 기준으로 이 우리나라 ETN, 그러니까 ETF죠. 주가 지수를 추종하는 채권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열리는 유가 시장, 그리고 낮에 열리는 WTI 시장, 이 괴리율이 날 수밖에 없어요. 두 가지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뭐 많이 벌어져서 위험하니 많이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정말 저는 그거 들을 때마다 아, 진짜 아직도 이쪽 시장이 공부할 게 많구나, 그리고 많이 기회가 많이 있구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괴리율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유가 따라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개인들이 언제 이 괴리율까지 따지면서 투자를 하시겠어요? 30% 오르고 20% 떨어지고 하지만 유가는 기본적으로 바닥 중에 바닥입니다. 이게 15,000원, 이게 조금 더 있으면 30,000원대였습니다. 원래. 이렇게 폭락했어요. 그래서 하루 20%, 10% 혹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손실이 크신 분들은 <laughs> 또 요런 종목들이 또 눈에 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참고 삼아 가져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식 매매하듯이 ETN 거래에 동의만 하시면 거래 바로 하실 수 있고요. 많은 비중을 싣기보다는 적당하게 원유에 투자하시는 것도 경제에 대한 그 view를 키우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짧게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여러분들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벌써 10시 11분입니다. 7시 퇴근하자마자부터 준비했는데 하다 보니 10시 11분이네요. 늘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많이 노력해서 같이 올라올 때는 다 같이 웃을 수 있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